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신비와 준이의 귀신합체 연구소. 신비야, 오늘 합체할 귀신을 잡으러 가자.
나한테 맡겨. <laughs>
피와 감정의 지배자 G 우사첩입니다. 피와 감정이 깃든 심장을 조정합니다.
음, 난 골묘귀. 네 발밑이 내 무덤이야, 임마!
하리야, 둘이야, 지금이야. 골묘사첩 특징, 짙은 안개를 만들어 적을 서서히 지치게 만들고 환각에 빠지게 하는 능력. 스킬, 강철 같은 몸으로 육탄 공격을 주로 하지만 파란 뱀과 빨간 뱀을 이용한 독 공격.